날이 흐려도 피었네요. 얘가 1cm, 1.5cm 정도 되는 나팔꽃. 요거는 색깔이 다양해요. 흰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. 내가 요 색깔을 어떻게 구하다 심는다는 게 매일 다른 것만 구해서 이거는 와, 옆집 나무예요. 매실은 따서 드셨나? 나무만 올라갔네요. 너무 이쁘네요. 요거는 올해는 꽃 씨앗을 받아서 우리 집 앞에도 하나 심어 놓고, 혹시 누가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세요. 제가 씨 받아놨다가 보내드릴게요. 멋집니다. 3m 정도 되는 나무인데 구독, 좋아요 부드럽게 눌러주세요. 이 신나는 즐거운 나팔꽃, 날 즐겁게 하는 나팔꽃 보면서 좋죠. 아, 이게 물론 도시에도 있겠지만 촌에 사는 혜택이에요.